차상엽 원장님이 경영자 추천 도서로 직원들에게 책을 선물하셨습니다.
청심빌리지의 직원들한테 아주 소중한 그런 선물을 하게 됐습니다. 그게 뭐냐면은 내 삶을 변화시키는 감사의 기적이라는 이 책을 선물하게 됐습니다. 어떤 마음으로 일을 하느냐 하는 것은 감사로 시작해서 하루가 감사로 끝나는 그런 삶이 되면 좋겠다. 그러한 직원들이 될 때 몸 마음이 건강하고 여기 입주민들한테도 보다 더 진심 어린 그런 마음으로 친절을 베풀고 모시는 마음이 되면은 더 건강한 그런 삶이 되고 보람 있는 삶이 되겠다는 마음으로 이 감사의 기적을 에, 책을 선물하게 됐습니다. 황성주 박사가 지은 책인데 아주 유익하고 또 그 내용을 다 읽, 읽어보면 너무 어렵지도 않으면서 실제 그 마음에 와닿는 내용이 많기 때문에 이 책을 추천하게 됐습니다. 그 직원들한테 다 선물로 이번에 하게 됐는데 다들 읽으시고 좋은 그런 그 도, 도움이 될 만한 몸 마음의 그런 영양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런 의미에서 대표로 우리 예, 루카 과장한테 선물을 하겠습니다.
네. 네, 감사합니다.
예, 예.
잘 읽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책을 읽고 이제 업무에 더 도움이 되도록 저희도 저도 원장님 말씀하시는 것처럼 마음을 다듬어서 이제 어르신들 잘 모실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사회복지사 우리 사사키 시즈카 씨에게 이 책을 전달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이 책을 읽고 행복해지겠습니다.
우리 간호팀의
네, 감사합니다.
자, 이기영 선생님.
여기 비리지에 일을 하고 있다는 것 자체도 감사하지만 이거를 읽고 더 몰랐던 감사를 많이 찾아서 저도 행복하고 또 그 행복을 어르신께 많이 나눠주려고 합니다.
감사를 잊지 않도록 열심히 감사를 찾아보겠습니다. 이 책을 통해서. 감사합니다.
내 삶을 변화시키는 감사의 기적 전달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하는 마음으로 항상 보내겠습니다.
전달하겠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잘 읽겠습니다. 예. 원장님 특별하게 또 강조하신 부분이기 때문에 하여튼 감사한 마음으로 또 건강도 하고 행복하게 지내겠습니다.
오늘부터 모든 일을 감사와 연결합시다. 일상에서 감사하는 방법을 알면 인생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. 긍정적인 생각과 행동을 이끌어내면 궁극적으로 행복한 인생살이를 유도할 수 있습니다. 암도 이겨낼 수 있다는 감사의 힘으로 살맛나는 일상을 회복하고 내 인생은 물론 내 주변과 세상 또한 확연히 바꿔봅시다. 감사라는 감정은 엔도르핀도 분비합니다. 영혼이 병들면 몸이 망가지고 몸이 허술해지면 영혼이 혼탁해집니다. 일상의 모든 것을 감사와 연결하고 정신과 육체를 동시에 구원할 감사력을 키웁시다. 그러면 내 인생에 놀라운 기적이 일어날 것입니다. 차상엽 원장님 책 선물 감사합니다.